숙자병법은 임상유전학 전문의로서 삼십오 년간 희귀난치성 질환을 진료한 경험을 담은 종합의학 지식 콘텐츠입니다. 오늘은 네 살 사십팔 개월 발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기에 이제 발달의 특징은 이제 그 운동 발달을 보면 걷는 건 당연하고 한쪽 다리로 그 뜀뛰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것이 잘 안 되면 혹시 어, 운동 발달과 그 밸런스를 그 유지하는 여러 가지 그 감각에 문제가 있나 이제 살펴봐야 하죠. 이제 이때는 자기가 이제 춥다, 덥다, 그다음에 이제 피곤하다 이런 거를 자기가 이해를 해요. 이때는 이제 상당히 기억력이 빨리 발달해요. 기억력이 발달한다는 거는 기억을 해서 다시 되풀이 한다는 뜻이지 그걸 다 이해한다는 거는 아니에요. 조금 더 지나야 그 기억도 하고 이해도 완벽하게 하는 이제 그런 연령으로 가죠. 그리고 이때 이제 색깔에 대한 이제 개념이 이게 생겨서 아이가 이제 빨강, 노랑, 파랑 적어도 이제 세 가지 이상의 그 색깔을 말을 할 수가 있죠. 색깔 잘 구분 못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 색맹, 그 색을 주-, 잘 구분을 못하는 그 유전 질환이 있는지 뭐 확인을 해야 되죠. 그때는 그 신발이 이제 오른쪽 왼쪽 그거를 그 자기 그 신발이 그 짝을 잘 찾아서, 어, 골라서 그 신을 수 있는 그런 연령이죠. 전혀 그 누-, 눈을 마주치지 않고 혼자서 논다든지 아니면 서로 그 지나가는 사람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고 서로 상호작용이 없다. 그렇게 하면은 일단 걱정을 해야 돼요. 가장 이제, 어, 걱정되는 거는 혹시 이제 이런 것이 자폐 성향으로 가거나 또 이것 때문에 또 말이 늦거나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가를 꼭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죠. 어, 이때 이제 옷을 입는 거, 그다음에 뭐 옷을 벗는 거, 그리고 이제 잠을 자러 간다든지 아니면 화장실에 가는 거를 뭐 지독히도 싫어하는 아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화장실, 그냥은 싸도 뭐 화장실에 가서 그 변기에 앉혀놓으면 이 소변 쉬를 안 하고 다시 일어나서 나오고 막 이제 이렇게 좀 힘들어하는 그런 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보통 우리가 하는 일상생활의 그 루틴이 잘 안 될 때 이것이 이제 단순하게 이제 그것만 그런 발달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발달 지연이라든지 자폐 뭐 이제 이런 거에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아이가 눈 마주침이 없다, 말이 늦다, 그리고 뜀뛰기나 이런 그 이런 상호 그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듣고 해서 일어나는 어떤 상호 운동 능력이 예, 같이 예, 갖춰주지를 못하면 발달에 그 심각한 영향을 어, 주거든요.
소아과 의사가 말씀드리는 육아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아이들이 어, 자기 그 느낌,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어, 이제 싫어하는 것을 해주면 그 자기가 싫다는 말을 분명히 이제 할 수 있도록, 오히려 그 강압적으로 입어라 하는 것보다는 그 자기의 의사를 좀 한번 물어보고 이거, 이거 좋은가, 이 색깔이 좋은지, 또 아니면은 옷 자체가 이제 너무 꽉 껴서 이게 자기가 싫어하는지, 자기의 그 의사를, 어떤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아마 도와주는 것이 좋고, 되도록이면 이제 아이가 하는 거를 엄마 마음대로 하지 말고 또 아빠 마음대로 하지 말고 아이의 의견을 소중하게 아마 해주는 그런 태도가 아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다시 이렇게 이 자기가 말을 할 수 있는지, 그 기억력과 언어가 같이 따라서 발달을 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잘못한 거는 잘못한 거대로 확실하게 지적해주고, 다음부터 이렇게 하는 거는 좋지 않다는 거를 분명히 밝혀주고, 그 다음에 잘한 거에 대해서는 아주 칭찬을 아끼지 않는 것이 아이가 사회생활을 하는데 기죽지 않고 아이들과 잘 어울, 어울릴 수 있는 아마 좋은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돌이 지나면 그동안 아이가 진짜 말을 또렷또렷하게 단어도 잘 사용하고 이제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아이가 말을 더듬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본 그 부모님들이 어, 얘가 이거 말 더듬는 거 아니야? 이제 걱정을 해서 너 다시 해봐, 다시. 그렇게 해서 반복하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은 아이가 일종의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더 조심하게 되고 더 스트레스를 먹어서 오히려 말 더듬이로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이가 이렇게 말하다가 조금 말을 더듬었을 때 그거를 지적하지 말고 반복시키지 않는 것이 아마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항에서 한 가지라도 이제 뭔가 이렇게 문제가 있거나 발달이 따라가지 못한다면 빨리 소아과 선생님과 상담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